애기 맘마 주세요. 애기 맘마.
팔도 잡아.
애기 뭐해?
바바구.
쪽쪽이도 애기 쪽쪽이도 해줘야지. 우유 먹고 애기 쪽쪽이도 해줘.
이거는 뭐야?
그건 맘마?
이거는 뭐- 뭐야?
그건 아니 말 맘마 안에 딸랑이가 들어있네.
맘 빠빠야? 안 보여.
어, 안 보여.
어, 안 보여.
쪽쪽이도 해줘, 쪽쪽이.
이거 아니야.
어, 코 자고 있나 봐.
일어나, 그래.
미안해.
쪽쪽이도 해줘, 쪽쪽이.
아이고, 아이고. 아이고.
쪽쪽이 해줬어?
가만있어 봐. 할머니 주무시게 저어줘.
진우해, 진우.
진우? 아, 진우 쪽쪽이 해?